내란재판 홍장원이 없었으면 어쩔 뻔했습니까? 칼같이 잡아내는 모습 속이 다 시원합니다. 공감하시면 좋아요로 응원합시다.
1차 증인으로 출석했을 때 요 바로 앞에 앉아있는 김계리 변호사께서 저를 신문하셨습니다. 그때 우리 김계리 변호사가 제 보좌관의 진술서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보좌관이 메모를 적었다는 내용은 진술하지 않았다고 지적한 적이 있었는데 무슨 뜻이냐면 당시 김계리 변호사는 당시 제 보좌관의 진술까지 확보하고 있었고 또 하나는 제가 보좌관의 글씨를 보니까 그 사람이 아니라서 제가 보좌관이 한 사람이 아닙니다라고 얘기했더니 보좌관이 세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셔서 이미 김계리 변호사는 다 알고 계세요.
그분은 우리가 나중에 물어볼 건데.
같이 정보 공유를 왜 안 하십니까?
2월 4일을 말씀하시는 겁니까? 헌재에서 2월 4일을 말씀하시는 겁니까?
잠깐만요.
네, 2월 4일 날 얘기한 겁니다.
<laughs> 잠깐만요. 제가.
김계리 변호사님 그거 기억 못 하세요?
맞습니다.
맞죠?
증인이 저에게 증인이 그때도 그랬지만 오늘 증인이 답변을 하는 곳입니다.
예. 제가 보좌관이 한 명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.
여기 헌재에서 그러셨는데 증인이 오늘 여기서 답변을 하는 곳입니다.
근데 그 김계리 변호사는 당시 2월 달이면 한참 그 헌재에서 법리가 논쟁이 심할 때인데 그 국정원 직원의 진술을 어떻게 확보하셨죠?
그 이후에 <laughs> 김용현 김.
원래 국정원에 있는 모든 문건은 반출되지 않도록 돼 있는데 혹시라도 불법적으로 반출된 문건을 헌재의 증거로 제출하시면서 증인으로 하여금 불리한 증언을 유도하신 건 아닙니까? 혹시?